삼일절인 오늘은 주말로 이어지는 연휴의 첫날이기도 합니다. 이 하루 더 늘어난 휴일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정수정 여행작가와 고즈넉한 구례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특히 구례 천은사를 강력 추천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삼일절 연휴 어디로 가볼까 아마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맞춤 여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항일운동을 벌였던 의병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 혹시 보셨어요?
네, 재미있게 봤습니다.
네,
네, 저도
<laughs>
봤습니다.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
네.
이 미스터 선샤인의 배경이 되었던 곳이 바로 구례 천은사입니다. 먼저 천은사의 수홍루인데요. 극중 고애신과 김희성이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눴던 곳의 팔작지붕의 다리인데요. 이곳이 정말 그 천은사의 최고의 풍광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반짝이는 물빛과 함께 어우러진 천왕문, 구동매가 천왕문을 이렇게 통과하던 씬이 이렇게 떠오르는데요. 극락보전과 극중 고애신 또 부모의 위패가 모셔진 곳이 극락보전이고요. 그리고 또 고사홍 대감이 사십구 제가 열리던 날 일본군이 이렇게 일본군에 의해서 고애신의 식솔들이 무참히 당하고 있는데요. 그때 구세주처럼 의병들이 나타났죠.
맞아요.
이렇게 보제루 지붕 위에서는 또 고애신이 멋지게 이렇게 등장하는 씬까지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생생한데요.
네.
이렇게 천은사 곳곳에 이렇게 미스터 선샤인의 배경이 되었던 곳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미스터 선샤인을 천은사에서 찍은 줄은 몰랐었는데 이 앞서 소개해 주신 곳들 외에도요.
네.
천은사는 소개할 곳들이 많잖아요. 어디가 있을까요?
네. 이 천은사에는 다른 사찰에 없는 석등의 이야기가 전해져 오는데요.
네.
임진왜란으로 불타고 이렇게 중건할 때 이 샘가에서 큰 구렁이가 나타났는데요.
음.
이 구렁이를 잡아서 죽였다고 해요.
네.
그 후로 잦은 이렇게 화재로 피해가 아주 컸다고 하는데요.
어.
이를 보고 이광사가 물 흐르는 채로 수채로 지리산 천은사라고 이렇게 현판을 적어 이렇게 걸었는데요.
아, 네.
그 후 신기하게도 한 번도 화재가 없었다고 합니다.
네. 네.
이처럼 불의 기운이 강한 천은사에 석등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사천왕문을 지나면 이렇게 석등이 있습니다. 이 석등은 이천 년 어느 그 불자가 이렇게 시주한 것인데요.
음.
이천구 년까지 극락보전 앞에 있었다고 해요.
네. 음.
그런데 천은사에 석등이 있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아니 스님께서 이 석등을 지금의 위치로 이렇게 바꿨다고 합니다.
네. 네, 이런 오랜 설화를 또 함께 들으니까 더 빠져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사찰을 잘 돌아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즘 템플스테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천은사에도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이 있습니까?
네, 이 천은사의 유서 깊은 방장 그 선원의 템플스테이관을 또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하룻밤 템플스테이로 좀 힐링하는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천은사 인근의 고즈넉한 공간들, 가볼 만한 곳들이 있다고 하던데 어디일까요?
네, 인기 프로그램 일박 이일로 아주 유명세를 탔던 곳인데요. 비밀의 정원, 바로
아,
아,
쌍산재입니다.
네.
지리산 형제봉을 배경으로 해서 앞으로 섬진강이 이렇게 흐르는데요. 이렇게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옥 고택입니다.
음,
아담한 마당이 또 둘러싸여 있고요.
네,
그리고 안채와 별당, 사당, 그리고 또 사랑채, 그리고 장독대까지 올망졸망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무병장수를 한다는 또 당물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안채와 별채 사이로 사랑스럽고 이렇게 소담한 돌다, 돌계단이 있고요. 이 돌계단 양쪽으로 쭉쭉 뻗은 대나무 숲이 있습니다. 여기 대나무 아래는 또 차나무가 예쁘게 또 자리하고 있고요. 이 길에 또 아래채와 위채의 경계가 있는데요. 이 경계에는 동백 터널이 나오는데요. 이 터널과 연결된 곳을 지나면 바로 비밀의 정원 시크릿 가든이 나옵니다.
음, 네,
네.
이 밖에서 보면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네.
그리고 또 대문 안에서도 짐작할 수 없었던 비밀의 장소죠.
아, 그렇군요.
음.
지금 화면으로 봐도 내부가 굉장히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네.
잘 돌아볼 수 있는 뭐 작가님만의 어떤 방법이 <laughs> 있으신가요? 좀 알려주시죠.
네, 누구라도 부담 없이 아주 들어와서 호젓하고 또 편안한 분위기에서 옛 집과 그리고 또 정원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소담한 정취에 젖어서 대숲과 바람과 그리고 또 이거 새가 들려주는 노랫소리에 또 그 흥취에 이렇게 반해서 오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쌍산재에서의 멋진 하룻밤, 한옥 체험이잖아요. 구들에서 뜨끈뜨끈한 구들에서의 하룻밤 이렇게 다녀보면 좋을 것 같죠?
알겠습니다. 정수정 여행작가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